이건 근데 칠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?
아, 그래요?
이대로 놔두면 안 사잖아요. 뭐 요만큼이면 저는 찍어 발라요.
예.
이건 아마 칠을 해야 될 것 같긴 한데요. 저 두 판은 근데 누가 봐도 칠해야 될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 강남 중고차 매매단지 강남 중고차 매매 스포츠카고요.
딜러까지요, 딜러까지.
고가의 스포츠카고 소녀시대가 타기에는 뭐 충분히 탈만하지 않나. 안녕하세요. 카클릭 김팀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차량 매입 때문에 인천 송도에 나와 있어요. 오늘 매입할 차량은 혼다 CRV 이천십칠 년식의 십팔 년 등록 사만 킬로미터 검정색 차량인데요. 고객님이랑 통화를 하면서 같이 엔카를 열어서 보자고 했어요. 이천오백 정도 나와 있는데 이 차는 뭐 트렁크 단순 교환이 있으니 뭐 이천이백 얼마를 드리겠다. 다른데 뭐 알아보신 금액이 얼마다. 그래서 제가 가서 백 원도 감가 없이 이십만 원 더 드리겠다 라고 해서 지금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 삼백만 원어치 보험 사고 이력은 있는데 트렁크만 단순 교환이라고 해서 그것만 정확히 확인이 되면 제가 백 원도 깎지 않고 그 금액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이제 지하에 다 도착을 해서 어, 차량 보면서 한번 진행 또 이어가도록 해볼게요. 어, 이 차고요. 차가 꽤 커졌네, 옛날 거에 비해서. 차 좀 한번 볼게요. 그 긁힌 데가 어디라 그러셨죠? 이건 근데 칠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?
아, 그래요?
이대로 놔두면 안 사잖아요. 뭐 요만큼이면 저는 찍어 발라요.
예.
이건 아마 칠을 해야 될 것 같긴 한데요.
그래요?
요거랑 뭐예요? 그러니까 콕이라 그래서 저는 덴트인 줄 알았어요.
음,
덴트. 여기 정도면 그냥 광택하고 살짝 찍어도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조금 큰 것 같아요. 자동이죠? 뒤에 안 닿나?
안 닿아요. 어.
집은 다 빼놓으신 거예요?
예, 예.
트렁크가 아주 넓진 않고 차 실내가 넓은가 보다.
뒷좌석이랑, 예.
차 사이즈는 괜찮네. 시동 한번 켜봐도 될까요?
아, 예.
삼만 구천구백팔십오 킬로미터. 가져가면 사만 킬로미터 딱 넘겠네. 아깝다. 사고는 트렁크 말고 없다 하셨으니까. 얘 연비는 좋은가요?
십삼 킬로미터 정도 제가 탔어요.
십삼 킬로미터 정도? 알겠습니다. 뭐 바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어제 전화했을 때 가도 콕이랑 트렁크만 뭐 문제가 없다면, 서로 얘기한 거에 차이만 없다면 저는 그 값을 다 드려요. 저 두 판은 근데 누가 봐도 칠해야 될 것 같아요.
차를 한 대 더 보셔야 되거든요, 오늘.
또 봐야 된다고요?
예.
한 대 더 있어요?
예.
모델 쓰리의 스탠다드 지금 이만 정도 타셨다고요?
예.
얘도 뭐 사고만 없으면요 특별히 볼 거는 없고, 아까처럼 뭐 긁힌 데만 딱히 없으면 시세만 정확히 보면 돼요. 시세만.
제가 이거 보고 엔카 보고 같이 시세 봐드릴게요. 예.
색깔만 운송 비용이 이백오십만 원 넘거든요.
아, 이 색깔이?
예. 제일 비싼 거.
우리는 이 색깔이 제일 덜 팔리네.
그래요?
<laughs> 흰색 세 대, 네 대 팔릴 때 얘가 한 대 팔린다고 보면 우리들 입장에서 싸지 않으면 안 나간다고 보는 거거든요.
음, 아,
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도 제가 시세는 한번 정확히 봐볼게요.
예.
아까 엔카 보니까 흰색만 있더라고요, 다. 그럼 제 생각에는 막 급하지 않으시다면 얘를 SK엔카에 개인 매물로 등록을 하세요.
음,
그리고 타시면서 팔아도 분명히 테슬라 인기 많을 거예요, 지금. 그리고 이 색은 찾는 사람은 찾아요. 근데 우리 입장에서 회전율을 고려하는 수밖에 없다 보니 제 생각엔 차도 어차피 깨끗하고 사모님 타신다고 하니 개인 거래자나 또는 카페에다 올려놓으시면 제가 봤을 땐 금방 팔릴 것 같아요. 이게 저희 회사 명판, 직인, 인감도장 다 찍혀있는 수원 자동차 매매 조합에서 만든 정식적인 계약서예요. 금액은 아까 말씀드린 저거 두 개 딱 정확히 이십사만 원이 들어가지만 이십만 원만 감가하고요. 그 외에서는 전혀 없어요. 오늘 제가 최대한 빨리 가서 이전할 건데 혹시 몰라서 내일 날짜까지만 적었어요.
음,
그리고 인수 후에 모든 책임 저한테 있어요. 제가 가서 딴소리 안 하겠다는 얘기예요. 그렇게 아시면 되고, 원하시는 거 있으시면 또 어제 뭐 더 쓰고. <laughs> 예.
괜찮습니다.
아, 이렇게 혼다 CRV 차량 매입은 제가 말씀드린 금액보다 이십만 원 정도 감가를 했어요. 누가 봐도 칠해야 될 부분이 두 군데 있어서 그 부분 빼고는 정확히 말씀드린 금액으로 송금을 해드렸고요. 이런 경우가 아닌 이상은 정말 그 금액을 그대로 드리고 가져옵니다. 그 고객님이랑 뭐 타시던 차가 또 세 대나 있으시다 그래서 음, 다른 차도 조금 가격 보는 방법, 뭐 중고차 구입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셔서 구입하는 방법 등을 좀 알려드렸어요. 이렇게 해서 차량 매입은 또 마치고 지금 또 한 대 사러 신림동으로 갑니다. 감사합니다. 카클릭 김팀장이었습니다.